이사야 십사 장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그들의 땅에 두시리니 나그네 된 자가 야곱 족속과 연합하여 그들에게 예속될 것이며 민족들이 그들을 데리고 그들의 본토에 돌아오리니 이스라엘 족속이 여호와의 땅에서 그들을 얻어 노비로 삼겠고 전에 자기를 사로잡던 자들을 사로잡고 자기를 압제하던 자들을 주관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슬픔과 곤고와 및 네가 수고하는 고역에서 놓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에 너는 바벨론 왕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이르기를 압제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 강포한 성이 어찌 그리 폐하였는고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규를 꺾으셨도다. 그들이 분내어 여러 민족을 치되 치기를 맞이 아니하였고 노하여 열방을 억압하여도 그 억압을 막을 자 없었더니 이제는 온 땅이 조용하고 평온하니 무리가 소리 높여 노래하는도다. 향나무와 레바논의 백향목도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이르기를 네가 넘어져 있은즉 올라와서 우리를 베어 버릴 자 없다 하는도다. 아래의 스올이 너로 말미암아 소동하여 네가 오는 것을 영접하되 그것이 세상의 모든 영웅을 너로 말미암아 움직이게 하며 열방의 모든 왕을 그들의 왕좌에서 일어서게 함으로 그들은 다 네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도 우리와 같이 연약하게 되었느냐, 너도 우리와 같이 되었느냐 하리로다. 네 영화가 스올에 떨어졌음이여 네 비파 소리까지로다. 구더기가 네 아래에 깔림이여 지렁이가 너를 덮었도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너를 보는 이가 주목하여 너를 자세히 살펴보며 말하기를 이 사람이 땅을 진동시키며 열국을 놀라게 하며 세계를 황무하게 하며 성읍을 파괴하며 그들, 그에게 사로잡힌 자들을 집으로 놓아 보내지 아니하던 자가 아니냐 하리로다. 열방의 모든 왕들은 모두 각각 자기 집에서 영광 중에 자건만은 오직 너는 자기 무덤에서 쫓, 내쫓겼으니.
가증한 나무 가지 같고 칼에 찔려 돌구덩이에 떨어진 주검들에 둘러싸였으니 밟힌 시체와 같도다. 네가 내 땅을 망하게 하였고 내 백성을 죽였으므로 그들과 함께 안장되지 못하나니 악을 행하는 자들의 후손은 영원히 이름이 불려지지 아니하리로다 할지니라. 너희는 그들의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의 자손 도륙하기를 준비하여 그들이 일어나 땅을 차지하여 성읍들로 세상을 가득하게 하지 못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일어나 그들을 쳐서 이름과 남은 자와 아들과 후손을 바벨론에서 끊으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또 그것이 고슴도치의 굴혈과 물웅덩이가 되게 하고 또 멸망의 빗자루로 청소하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내가 앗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손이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아하스 왕이 죽던 해에 이 경고가 임하니라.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는 독사가 나겠고 그의 열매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 가난한 자의 장자는 먹겠고 궁핍한 자의 평안이 누려니와 내가 네 뿌리를 기근으로 죽일 것이요 내게 남은 자는 살육을 당하리라. 성문이여 슬피 울지어다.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리로다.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느니라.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할 것이니라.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 이제 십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는 예루살렘 유다 주변에 있던 여러 열국의 멸망에 대한 이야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어제 십삼 장에 그 서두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바벨론의 심판까지 생각을 해보았는데, 오늘은 또 이제 십사 장 이어서 바벨론과 또 앗수르, 블레셋 이런 나라들을 하나님이 소멸시킬 것이다. 한때는 예루살렘을 징벌하면서 사용했던 몽둥이, 회초리들이었는데 이제는 그들의 그 강포함 때문에, 무자비하고 잔인함 때문에, 교만함 때문에 그들도 역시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멸망을 당할 것이다. 하나님은 온 세상의 통치자이시다. 단지 이스라엘만 다스리시는 분이 아니라 그 주변 나라, 온 열방, 온 세계까지 만국을 다스리시고 우리 각 개개인의 인생의 주인이 되기도 하십니다. 어쩌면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는 이 이사야가 예언할 그 당시에는 아예 나라조차도 없었습니다. 바벨론이 형성되기도 전인데 이미 바벨론이 멸망할 것을 예언하고 있는 거죠. 한 이백 년 후를 지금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내일도 알지 못하는 인생들인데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서 이백 년 후에 바벨론이 멸망할 것이다. 그러니까 바벨론이 생기게 되고 그들이 강력한 힘을 가지고 주변 나라들을 다 집어삼키고 또 이스라엘을 그들이 점령하게 될 것이고 뭐 이런 아직 전혀 기미조차 보이지 않는 그런 나라 바벨론의 멸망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고 이스라엘을 다시 한번 택하여 그들을 고향 땅에 살게 하실 것이다. 바벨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끌려가서 포로로 지낼 것을 전제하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그들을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고 다시 한번 택하신다. 그래서 고향 땅에 돌아와서 살게 될 것이다. 그런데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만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어, 나그네 된 자들이 이스라엘과 함께 포로로 붙잡혀 가서 고생하던 그 나그네 된 자들이, 만국 백성들이 야곱 족속과 함께 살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이 돌아올 때 그 돌아오는 일을 도와주고 함께 돌아와서 지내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절 말씀에 민족들이 그들을 데리고 그들의 본토에 돌아오리니 이스라엘 족속이 여호와의 땅에서 그들을 얻어 노비로 삼겠고 전에 자기를 사로잡던 자들을 사로잡고 압제하던 자들을 주관하게 될 것이다. 그들을 억누르던 자들을 오히려 이스라엘이 다스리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 민족들이 야곱 족속이 돌아오는 일을 도와주고 그들을 어, 그리고 함께하고 또 그들의 종이 되고 노비가 되고 그리고 음, 이스라엘이 여러 민족들을 그들을 사로잡던 자들을 사로잡고 다스리게 될 것이다. 주께서 안식을 주시는 날에 바벨론 왕을 조례, 조롱하는 노래를 하라. 많은 나라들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왕을 조롱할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조롱을 하느냐? 웬일이냐? 폭군이 꼬꾸라지다니, 그의 분노가 그치다니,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규를 꺾으셨도다. 아, 바벨론의 압제를 당하던 나라들이 이제 바벨론을 조롱하는 노래를 한다는 것입니다. 음? 압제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 강포한 성이 어찌 그리 패하였는고. 몽둥이와 규, 이 규는 이제 왕의 그 지휘봉 같은 거죠. 예, 길다란 막대기, 그 규가 꺾였다. 그러면서 어, 그들이 여러 민족을 칠 때 막을 자가 없더니 이제 온 땅이 조용하고 또 모두 기뻐하면서 노래한다. 바벨론이 설쳐대고 그 강력한 힘으로 주변 나라들을 집어삼킬 때에 감히 그를 대적할 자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바벨론이 무너지면서 모두가 조용하고 모두가 기뻐하며 노래한다. 네가 엎어졌으니 우리를 뵈러 올라올 자가 없다고 사람들이 기뻐한다. 스올이 너를 반기, 반긴다. 스올은 밑바닥이 없는 끝없는 구덩이죠. 어, 죽은 자가 어, 가는 곳이다. 뭐 그렇게 고대에는 여겼던 어, 마치 지옥과 같은 그런 곳입니다. 끝이 없는 그 구덩이, 그 스올이 너를 반긴다. 어, 스올이 바벨론을 향해서 어서 와라 기다리고 있었다 하면서 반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죽어서 거기에 잠든 세상의 모든 통치자들이 깨어나서 음, 말하기를 너도 우리와 같이 되었느냐? 라고 놀린다는 거예요. 어, 어. 많은 통치자들이 그 스올에 들어가서 잠들어 있다가 이 바벨론이 오는 걸 보고는 잠에서 깨어가지고 이 바벨론을 어, 놀리는 거죠. 스올이 너로 말미암아 소동하여 네가 오는 것을 영접하되 그것이 세상의 모든 영웅을 너로 말미암아 움직이게 하며 열방의 모든 왕을 그들의 왕좌에서 일어서게 함으로 그들이 다 네게 말하기를 너도 우리같이 연약하게 되었느냐? 너도 우리같이 되었느냐 하리로다. 너도 우리같이 연약하게 되었구나. 바벨론아, 너는 영원히 꺾이지 않을 것만 같았는데 너도 우리같이 연약한 존재에 불과하구나 하고 놀려댄다는 거죠. 그러면서 구더기를 깔고 지렁이를 덮고 누워라. 지렁이가 바벨론의 요가 될 것이고, 아, 구더기, 구더기가 요가 되고 지렁이가 이불이 될 것이다. 지러, 구더기를 깔고 지렁이를 덮고 누워라. 열국을 짓밟은 자가 땅바닥에 나뒹구는구나. 많은 나라들을 짓밟고 괴롭히던 바벨론이 이제 땅바닥에 나뒹굴게 되었다고 조롱한다는 것입니다. 또 평소에 가장 높은 자리에 오르겠다고 장담하더니 이제 맨 아래로 떨어졌구나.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가겠다고 호언장담하고 주변의 연약한 나라들을 괴롭히고 압제하던 그 나라가 이제 가장 낮은 자리에, 가장 밑바닥에 떨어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너를 보는 자가 땅을 진동시키고 열국을 놀라게 하며 땅을 황폐하게 하고 성읍을 파괴하며 사로잡힌 자들을 돌려보내지 않던 자가 아니냐. 놀림을 받는 거죠. 가장 힘세고 가장 강하고 가장 교만하던 자가 가장 낮은 자리 땅바닥에 뒹구니까 그들, 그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던 자들이 또 세상의 모든 통치자들이 그를 놀린다는 것입니다. 가장 높고 또 거만하고 파괴하고 그러던 자가 웬일이냐? 웬일로 네가 이렇게 되었느냐? 라고 놀린다는 거죠. 십칠 절에 그리 되어 있죠. 열방의 모든 왕들은 모두 각각 자기 집에서 영광 중에 자건만은 너는 자기 무덤에서 내쫓겼으니 가증한 나무 가지 같고 칼에 찔려 돌구덩이에 떨어진 주검들에 둘러싸였으니 밟힌 시체와 같도다. 무덤조차 없어서 그 시체가 밖에서 버리, 버림받아서 많은 이들에게 짓밟히는 신세가 되었다. 내 나라를 망하게 하고 내 백성을 죽였으니 왕들과 함께 묻히지 못하고 자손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이 바벨론은 대단히 오만하고 교만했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하는 부와 권세와 또 힘과 주어진 모든 것을 동원해서 연약한 자들을 압제하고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서려고 하는 십삼 절 말씀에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그랬다는 거죠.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겠다고 호언장담했던 것이 바벨론이라는 거죠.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자리로 추락을 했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가장 높은 자리에서 가장 낮은 자리로 낮아진, 스스로 낮아진 그 겸손과는 차원이 다른 거지요. 너무 교만해서 하나님이 강제로 그를 내동댕이 쳐버린 것이지 그가 겸손해서 뭐 낮아지고 그런 것은 결코 아닙니다.
또 이십일 절부터는 바벨론을 반드시 멸망시킬 거라고 말합니다. 그 조상들의 죄악에 대해 자손들을 학살할 준비를 하라. 땅을 차지하지 못하고 성읍의 기초를 놓지 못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일어나 바벨론을 쳐서 명성도 없애고 멸종시키겠다. 고슴도치의 소굴이 되게 하고 말끔히 쓸어버리겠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완전히 진멸하고 낮춰버리겠다. 그 다음에 이십사 절부터는 앗수르를 하나님이 멸망시키겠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이 경영은 계획을 이야기합니다. 계획한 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맹세를 합니다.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다. 내가 계획한 것, 내가 뜻한 바는 반드시 이룰 것이다. 누구도 나의 계획을 돌이키거나 연기시킬 수가 없다. 하나님께서 계획한 일, 뜻하신 바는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내가 앗수르를 파하고 짓밟을 때에 이스라엘에게 멍에가 벗겨지고 짐이 벗어질 것이다. 하나님이 계획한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데 그 계획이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앗수르를 짓밟을 것이다. 그때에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다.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 나의 계획이다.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손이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누구도 하나님의 계획을 돌이키거나 연기시킬 수가 없다. 하나님은 계획한 것을 뜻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신다. 왜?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온 세상을 경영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또 이십팔 절부터는 블레셋을 소멸시키실 것이다. 블레셋 사람들아, 너를 치던 몽둥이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굶어 죽게 하고 칼에 죽게 할 것이다. 블레셋, 또 어, 바벨론, 뭐 다 이 나라들이 어디에 붙어 있는지 우리가 잘 위치는 알지 못합니다만은 뭐 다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그 근방에 있는 나라들인데 한때나마 아, 그들의 힘을 자랑하고 약한 나라들을 괴롭혔던 강포한 그리고 교만한 이 두 가지는 다 동일하게 가지고 있던 나라들입니다. 바벨론, 앗수르, 또 블레셋, 뭐 그 주변에 있는 모압, 암몬, 에돔 다 마찬가지입니다. 교만하고 강포했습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힘을, 그들, 그들에게 주어진 그 권세를 가지고 약한 나라들을 무자비하게 괴롭혔던, 아주 교만하고 그리고 자기들을 어, 들고 사용하시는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했던 그 교만한 자들이라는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여호와의 백성은 시온으로 피할 것이다. 하나님 백성은 결국에 시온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이 말씀의 이제 마무리 부분입니다. 그 이십팔 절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죠. 이십구 절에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는 독사가 나겠고 그의 열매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 그러니까 아하스 왕이 죽던 해에 그랬죠. 아하스 왕이 죽던 해에 이 아하스 왕은 어쩌면은 블레셋 사람들에게는 뱀과 같은 그들을 괴롭히던 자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죽었다고 해서 너무 기뻐하지 마라. 뱀의 뿌리에서 독사가 나겠고, 이 뱀의 뿌리에서 나온 독사는 바로 히스기야 왕이죠. 아하스 왕보다 더 무서운 히스기야 왕이 그들을 또 괴롭힐 것이다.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을 멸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용하기도 하고 또 그, 그 주변 나라들을 동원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십사 절의 말씀이죠. 하나님께서는 그가 생각한 것을 반드시 이루고 경영한 것, 계획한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다. 블레셋에 대해서도 앗수르에 대해서도 바벨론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뜻하신 것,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다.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 믿음이 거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아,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존재하신다. 우리의 믿음이 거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우리의 믿음은 바로 여기까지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면서 동시에 온 세상을 생각한 대로, 계획한 대로, 뜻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분이 생각한 것을 이루시는 분이시다. 누구도 그것을 막아내거나 연기시킬 수가 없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 뜻을 이루시는 분이다. 왜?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 백성을 건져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뜻하신 것을, 계획한 것을 반드시 이루시고 온 세상을 뒤집어 엎어서라도 자기 백성을 반드시 건져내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 반드시 이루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냐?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면, 하나님은 계획하신 것을, 뜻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내 뜻만 이루어달라고, 내 계획만, 나의 꿈을 이루어달라고 하나님께 강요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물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를 물어야 됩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를 물어야지 무작정 내 뜻대로 해주시옵소서, 내 계획대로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알 바 없고요. 그냥 내 뜻만 이루어주세요. 그것은 올바른 자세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 뜻하시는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많은 것을 주셨지만은 주변 나라들, 특히 바벨론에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받은 것을 가지고 많은 권세와 힘과 능력을 가지고 약한 나라를 압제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일에 사용했습니다. 사람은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 그의 소유를 가지고 그가 훌륭한가 아닌가를 판가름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소유가 아니라 그 사람이 그 가진 것을 어떻게 사용했느냐를 보고 훌륭한가 아닌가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적게 가져도, 아무리 가진 것이 없을지라도 그것을 귀하게 사용하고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께서 원하는 곳에 사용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 사람에게 더욱더 큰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온 세상을 경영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내게 주어진 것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